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우시행입니다. BTV 부산방송 대담한 부산, 민선 8기를 이끌어갈 우리 지역구의 구청장들과 만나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강성태 부산 수영구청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수영구 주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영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영구청장 강성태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저를 믿고 다시 한번 뜨거운 성원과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존경하는 18만 수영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4년간의 구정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미래 20년을 준비하는 새로운 수영을 위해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더 낮은 자세로 겸손의 구정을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청장님, 의상이 오늘 아주 시원합니다.
네.
저희 뒤에 배경에 이렇게 광안대교가 보이는데 이렇게 앉아 계시니까 마치 우리가 이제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laughs> 방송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뭐 작업복이시라면서요?
<laughs> 네. 근무복입니다.
근무복. <laughs> 네.
네, 네.
아니, 일부러 그렇게 입으시는 건지 어떤 이유가 특별히 있습니까?
네. 저희들은 이제 7, 8을 우리 아름다운 광안리 해변을 관리하고 있는 구청으로서 복장부터 좀 더 편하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더 많은 창의력과 업무의 효율성을 구현하자는 뜻에서 제가 솔선수범해서 자유롭게 칼라풀하게, 예.
예. 네. 예. 이야, 복장부터. 네. 예. 네. 아. 그럼 직원들도 이제 같이 이렇게 자유롭게 입을 수가 있겠네요. 넥타이가 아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자기 입고 싶은 옷을 입고, 예, 근무하고 있는, 예, 그런 분위기입니다.
<laughs> 자기 입고 싶은 대로. 아, 이야, 좋습니다.
예.
저도 구청장님 사실은 수영 구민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오늘은 좀 제가 사신 방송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수영구 구민분들 대신해서 좀 궁금한 부분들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예, 속 시원한 대답, 예, 의상처럼 시원하게 답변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수영구 사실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지역이에요.
네, 네.
예, 뭐 먹거리, 볼거리도 많지만 특히나 부산의 랜드마크죠.
네.
광안대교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최근 몇 년간은 코로나19 때문에 소상공인분들 많은 피해를 봤을 텐데 뭐 수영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만, 예, 수영구의 소상공인 또 자영업자를 위한 정책 어떻게 고민하고 계십니까?
네, 저는 이제 경제적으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을 위해 가장 시급하고 중점을 둔 분야가 바로 이제 지역 상권, 골목 경제 활성화입니다.
예. 네.
예, 정부와 부산시에서 나름대로 많은 시책을 내고 있습니다만은 저희 우리 수영구에서는 지역 골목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약 170억 규모의 제3차 긴급 생활안전자금 선불카드 형태로 1인당 10만 원씩 지금까지 지급 전 세대의 개인에게 지급을 하고 있고요.
네. 예. 어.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시는 거죠? 예, 예.
예. 특히 이제 카드 사용이 수영구 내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영구 골목 경제의 파급 효과가 엄청 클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지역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한 기본 계획 수립 용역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예, 이러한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실제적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필요한 그런 어떤 경제 정책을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아. 네. 아무래도 좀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정책이다 보니까 예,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자, 다음은 수영구의 새로운 도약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번 민선 8기의 핵심, 예, 문화관광 활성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세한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난 4년 구청장으로 재임하면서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광안리 해수욕장이라는 그런 어떤 고정의 관념을 깨고 정말 사계절 다양한 어떤 문화와 관광 콘텐츠를 가진 광안리 해변으로 만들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해가 왔습니다.
네. 예. 네. 음. 아. 네.
그 고민과 그 노력의 어떤 결과를 통해서 오늘 광안리 해변만의 특색 있는 문화관광 콘텐츠가 만들어지고 문화관광 활성화에 기폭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이제 여기에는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게 지난 4월부터 공연을 시작했습니다마는 광안리 M 드론 라이트 쇼가 있습니다.
아, 정말 반응이 뜨겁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이 정식 명칭은 광안리 M 드론 라이트 쇼입니다.
예. 아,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예, 여기에서 이제 M은 영어의 첫 자리인데 marvelous라는 뜻입니다.
예.
예, 어떤 이런 우리가 할 때 축제를 하든 뭘 하든 하면 서프라이즈, 아 진짜 놀랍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 서프라이즈의 단계를 뛰어넘은 marvelous로서 경이로운 그런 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렵네요. 네. 음. 네. 어. <laughs> 예. 음.
그리고 이제 전국 최초로 우리 매주 토요일 저녁 8시, 10시 2에 상설 공연을 하고 있고요.
네. 예.
광안리 M 드론 라이트 쇼는 드론이라는 첨단 기술과 또 관광 컨텐츠가 융합된 친환경 스마트 관광 상품으로서 앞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야간 관광 킬러 컨텐츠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작년에는 300대를 드론을 띄웠습니다만 금년 6월부터는 이제 더 많이 늘려서 500대를 띄우고 있고, 그 어떤 디테일성을 강화를 해서 작품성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네. 많이 늘어났네요. 예.
특히 올해 하반기에는 젊은 청년들의 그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를 담은 프로포즈라든지 또 이제 불꽃 도누리라든지 이런 어떤 1,500여 대의 그랜드 쇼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제 드론쇼 하면 대한민국, 코리아, 부산, and 이제 광안리, 이렇게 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질 높은 컨텐츠 개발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고요.
예. 네. 예. 네.
또한 우리 구는 이제 문화관광체육부로부터 2020년 그 지역 특화 스포츠 관광산업 육성 공모에 선정이 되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2020년부터 3년간 이제 국비 15억 원과 우리 구비 15억 원을 들여서 30억의 사업으로 지금 광안리 해변을 SUP 특화 해변으로 지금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 사업의 성과로 우리 수영구와 KAPP 대한패들 서프프로 협회하고 함께 손잡아서 대한민국 최초로 SUP 세계 프로 대회인 2022년 APP 월드 투어 대회를 광안리 해변에 유치하기로 작년에 결정이 되었고, 금년 9월 23일부터 25일까지 3일간 개최됩니다만은 약 한 50개국에서 가장 잘 타는 60여 명의 프로 선수들이 참여를 하고요.
예. 네. 아. 아, 개최되나요? 아, 그렇군요. 아. 네. 큰 행사네요. 예.
그 다음에 국내의 아마추어 팀들도 참여를 해서 한 일주일 동안에 한 1000여 명의 선수들이 광안리 해변의 SUP 서프 대회에 열기를 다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더불어 SUP 존을 저희들이 설정을 해서 다양한 SUP 체험을 통해 광안리의 남녀노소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이 SUP의 메카로 만들어서 부산의 대표 해양 레저 스포츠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네.
예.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네네, 이 영원한 관광 명소는 없습니다.
예. 네. <laughs> 아, 많습니다. 네. <laughs> 예.
예.
그럼요. 예.
그래서 트렌드에 민감한 우리 젊은이들에게 이게 이제 어필이 되면서 요즘 광안리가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고요.
맞아요.
따라서 이제 현재의 우리 광안리가 만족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네.
예, 수영구만의 특색 있는 광안리 해변을 만들어 나가는데 뭐 저뿐만 아니라 우리 수영구민 모두가 힘을 합칠 계획입니다.
네. 네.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사실 저도 그 드론쇼는 직접 봤는데요.
네.
예. 사실 뭐 전혀 뭐 바다에 뭐 해치는 부분 없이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또 프로젝트인 것 같아서 참 좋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더 많이 사랑받는 광안리 해수욕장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광안리 얘기가 나온 김에 다시 불거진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네.
예, 해상 관광 케이블카 관련된 지역끼리 좀 의견차가 크더라고요. 예, 수영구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네, 이제 해운대와 남구를 잇는 아마 해상 케이블카 말씀인 것 같은데요.
네네.
이미 5년 전에 이미 환경훼손과 교통 체증 등의 이유로 반려된 적이 있고요.
네. 예.
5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변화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특히 이제 해운대 남구의 해당 지역은 이제 도로 교통량이 이미 포화 상태에 지금 이르르고 있고, 해상 케이블카 사업 추진 시에 또 수영구 일대의 도로와 병목 현상이 반드시 또 나타나서 체증을 가등시킬 거고, 해운대, 수영, 남구뿐만 아니라 이웃 부산시의 어떤 해결하기 어려운 교통체증 문제를 유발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아름다운 광안리 해변은 수영의 얼굴이고 앞마당입니다.
네.
예, 한번 훼손된 자연은 절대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영구는 대표적인 공공재인 우리 천혜의 자연환경을 훼손하면서까지 개인이나 기업의 이익 창출에 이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요.
네.
저와 우리 수영구민은 해상 케이블카 사업을 결사 반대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강성태 수영구청장님께서 현안 사업으로 꼽으신 체육문화시설 확충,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구체적인 이행 방안이 정해졌습니까?
네. 네, 그동안 수영동과 망미동의 일원의 주민들께서는 체육문화시설의 부족에 대해서 많은 불편함을 호소해 왔을 뿐만 아니라 또 남천동, 광안동 지역에는 뭐 좋은 게 많더라.
네. 네. <laughs> 예.
예, 더불어 각종 이제 인프라 시설이 쏠림에 대해서 많은 불편을 호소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수영구는 남천동하고 광안동 지역에 중심으로 재개발, 재건축뿐만 아니라 이제 국민체육센터라든지 또 육아종합지원센터라든지 또 최근에 이제 준공된 도서관이라든지 다양한 이런 주요 시설들이 많이 이제 남천동, 광안동 지역에 밀집되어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네. 네. 그렇죠. 예.
특히 상대적으로 문화재 보호구역인 수영동하고 망미동 이런 쪽에서 주민들께서는 상대적 소외감을 느낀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올해 초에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공공시설 선호도 조사를 했습니다.
예. 아, 그러셨군요.
예.
예.
그 이제 수영동, 망미동 주민들께서 역시나 1순위로 뽑은 공공시설로 체육 문화시설을 원하는 것으로 설문조사도 나왔습니다.
예. 네. 아.
예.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망미동 지역에 제2국민체육센터와 제2평생학습관 문화센터 건립을 통해서 지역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 주민들의 문화활동과 건강 정진을 통해서 삶의 질의 향상이 더 나아질 것으로 기대가 큽니다.
예. 예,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다음 질문은 구청장님의 핵심 공약이죠. 예, 임기 내에 수영구를 문화도시로 만들겠다라고 하셨어요.
네네.
예, 그 이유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는 21세기는 문화의 시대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문화가 곧 경쟁력이고 미래가 되는 만큼 저는 우리 수영구만의 문화적 매력이 넘치는 도시, 또 도시 경쟁력을 높이는 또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키는 그런 도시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네. 네.
따라서 우리 이제 수영은 정말 역사 문화의 도시입니다. 예.
그렇죠. 예.
조선시대에 경상자도 수군 절도사 영잉이 있었고 또 수영사적공원 일원에는 많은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수영의 정신적 가치는 25 의용단에서 시작이 됩니다.
네.
임진왜란 당시 이제 왜적과 맞싸운 평민들입니다. 예, 수영성을 지키기 위해서 장렬히 전사한 25인의 평민들의 그 선열을 모시고 그 정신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부산의 역사를 이야기하면 흔히 동래하고 동래읍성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laughs> 예. 네.
하지만 동래읍성 이전에 동래 고읍성이 있었습니다.
예.
예, 또 그 동래 고읍성이 바로 현재 수영구의 망미동 일원을 이루어지고 있고 부산의 그 고대 역사입니다.
그렇군요. 예.
역사를 이어주는 중요한 유산으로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대 부산의 이제 중심지였던 동래 고읍성의 역사적 의의를 발굴하고 재조명하기 위해서 동래 고읍성 학술 연구 용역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의 어떤 뭐 문화 이렇게 이야기하면 전시, 공연, 관람 이런 게 주였습니다만은 지금의 문화도시, 저희들이 추구하는 문화도시는 일상생활의 삶 속에서 3, 3, 5 뭔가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여서 계획을 세우고 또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환경과 여건을 저희들이 만들어 주면서 이러한 어떤 주민 참여, 지역 공동체 활성화 프로젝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네. 예. 네. 네.
그리고 작년에 수영구 이제 중장기 문화발전 종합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네.
그 기반으로 해서 금년부터 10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문화도시 조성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주요 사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우리 문화도시의 주요 사업은 총 12개 사업입니다. 예, 내용이 많습니다.
12개요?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주민들의 참여와 소통이 가장 성결되어야 될 문제고요.
예, 맞네요. <laughs> 네. 네.
그러한 어떤 참여를 통해서 지난 6월 우리들 주민 100여 분이 참여한 의방총회를 개최해서 우리 구의 문화도시 사업을 설명하고 주민들에게 사업 계획을 승인받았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12개 사업마다 시민기획단이라든지 시민참여단을 모집해서 사업들의 기획부터 진행 과정 전체를 주민과 구청이 함께 만들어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중에서 이제 수영소동이라는 사업이 한 가지 있는, 예, 수영소동의 사업이 이 30개 팀을 모집을 했는데 200여 개 팀이 신청하고 한 2,000여 명이, 네, 뜨거운 경쟁 속에서 성황리에 이제 30개 팀이 선정이 되었고요.
수용소동. 네. 아, 반응이 뜨겁네요. 예. 네.
또 그리고 수영어방학당 처음 들어보시죠?
이거 학당이면 뭐 이렇게 모여서 공부를 하는 곳인가요?
예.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공부하는 곳인데 이 사업은 이제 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단순히 문화를 향유하는 단계를 넘어서 이제 문화 전문가로 양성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아, 네네. 네.
수영구 지역 내에 이제 많은 문화단체, 문화공간 등의 이제 풍부한 이런 문화 자원을 바탕으로 수영구 전역을 문화 캠퍼스로 조성하면서 기초과정, 심화과정 이런 다양한 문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야, 네. 네. 참 공 많이 들여서 만든 문화 사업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뿐만 아니라 제가 이건 꼭 말씀드리고 가야 되는 게 지역 내에 또 문화를 하려면 리더가 있어야 됩니다.
네네네. 예. 네.
그래서 리더를 발굴하기 위해서 25인의 방장이라는 또 프로그램, 예, 방장이라는 사업이 있는데 한 명의 방장이 10여 명의 이제 주민을 함께 구성을 하고 지역사회 문제 현황과 해결을 하기 위해서 탐구 과정을 진행한 후 이제 문제 해결 솔루션을 제출하는 프로그램인데, 참고로 25인의 방장이 25인이 의미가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던 우리 수영구의 25 어용단의 선녀를 모시고 있는 25인의 위인의 그 25분의 25를 따온 겁니다.
방장. 아. 아. 음. 음. 네. 네. 아. 아, 그래서 25방장.
예, 그래서 의미가 남다르고요.
아. 네.
이처럼 이제 지역 주민들하고 항상 지역 주민 참여 속에서 다양한 문화 사업을 펼쳐서 골목마다 문화가 활기가 넘치는 그런 수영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수영구 지금 자랑할 게 많으셔가지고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시간이 지금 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럼 수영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을 위한 정책 또 어떻게 고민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청년 저희 대한민국의 화두고 또 우리 수영구에서도 청년의 일자리 고용 창출, 오늘보다 이제 더 많은 일자리가 기대되는 그런 청년 희망 도시를 만들어 가고자 부단히 노력을 해가 왔고 앞으로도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런 와중 과정에서 저희들은 자격증 응시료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취업을 앞둔 청년들이 자격증 취득을 할 때 그 응시료를 내고 난 뒤 영수증을 가져오면 저희들이 1인당 10만 원을 한도에서 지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응시를 이렇게 <laughs> 예. 아. 아, 좋네요.
또 이제 수영구 청년 행정 인턴 사업을 통해서 취업 전에 어떤 직업의 체험 기회뿐만 아니라 어떤 소득에 따른 그 부분도 좀 보태주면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7월 1일 날 구청장 취임하고 난 뒤 첫날 청년 우리 창업가들 13개 팀의 대표와 도시락 간담회를 열어가지고 이분들의 그동안에 해온 일과 또 어떤 뭘 지원해주고 뭘 도와줘야 될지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누고 앞으로 좀 정기적으로 만나서 구청장 이야기 좀 합시다.
예. 네. 아, 예. 음. 음. 네. 네. 예. 아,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그래서 도시락 좀 더 좋은 거 준비해가지고 정례적인 모임을 통해서 창업에 관련된 지원을 좀 강화하기로 저 청년들하고 또 약속도 하기도 했습니다.
<laughs> <laughs> 더 맛있는 걸로. 네. 음. 네. 아, 예. 그 약속은 좀 잘 지켜지면 좋겠습니다, 구청장님.
아, 네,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민선 8기 재임에 성공하신 만큼 또 민선 7기 때 이어졌던 마무리하고 싶은 그런 현안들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임기 4년 동안에 모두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사계절 다양한 어떤 문화와 컨텐츠를 가진 광안리 해변으로의 패러다임을 바꾸고자 하는 게 저희들의 목표였고, 또 그러한 어떤 노력의 과정의 결과로서 이제 광안리 해변에는 사계절 꽃피는 아름다운 해변이 만들어지고 있고, 또 이제 전국 최초 상설 공연 중인 드론 쇼뿐만 아니라 SUP 특화 해변으로서 명실상부한 해양 레저 스포츠의 메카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좋네요. 예. 네. 네.
이제 새로운 4년을 준비하는 지금의 시점에서는 정말 광안리 해변을 해변만의 어떤 독특한 문화관광 컨텐츠를 개발해서 국내를 넘어 좀 세계적인 관광 명소의 광안리 해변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우리 군은 이제 한 가지 말씀 더 드리면 2019년도 국토교통부로부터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이 되어 가지고 도도수승 약 한 160억 정도를 4년간 지금 수영의 중심으로서 많은 자생적 성장 기반을 쌓아오고 있습니다.
네. 어. 음.
뿐만 아니라 이제 수영 팔도 시장에서 망미골목 시장으로 이어지는 수영성을 복원하고 또 수영의 정신적 가치인 25용을 기리는 25의용 단길도 만들고, 그다음에 수영성 박물관 인근의 골목길을 전문가들이 참여한 정말 아름다운 벽화를 조성해서 주변의 인근에 거주하시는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
거기에 골목길에 그림 그려놓은 거 보면 여러 가지 좋은 게 많은데 그중에 이제 감을 그려놨는데, 큰 감이 옆에 떨어질 것 같은 막상, 그런 착시 현상을 느낄 정도로 주민들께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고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감. 예. 예. 어. <laughs> 어, 예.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 수영동 일원에 있던 지역은 길과 공간 그리고 사람이 붐비는 곳으로 해서 지역 주민 모두가 즐거워하는 그런 역사가 살아 숨쉬는 도시로 지금 만들어 가고 있고 또 발전해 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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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앞으로 진짜 더 많이 발전하고 사랑받을 광안리 그리고 수영구가 기대가 됩니다. 끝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수영구 주민분들과 또 시청자분들께 당부하실 말씀 있다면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이번 여름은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꼭 아름다운 광안리 해변으로 오셔서 드론쇼도 보시고, 아름다운 광안리 해변과 광안대교와 어우러진 멋진 추억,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laughs> 수영구 홍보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